아, 떨린다 근데. 자체 검열 중. 잠시만요. 모두 헷갈리게 할 거야. 안녕하세요. Y 매거진 구독자 여러분, 손주연입니다. 뽑아보겠습니다. 아, 일 초만 아니어라. 오! 삼월 삼 주년 삼 초! 손주연의 삼 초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낫또! 낫또, 낫또. <laughs> 낫또랑요, 최근에 멍게젓 샀고 붓기환을 샀습니다. 네, 먹는 재미가 곧 인생의 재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노트를 하나 샀습니다. 주변 지인한테 들은 것 중에 일기 말고 일지를 쓰면 되게 좋다라는 말을 들었어서 저도 해보려고 노트를 샀습니다. 옐로우! 어, 얘 Y로 끝나는 건데? 그죠? Y로 끝나는 거죠? Y로 끝나는 글자 중에 좋아하는 거? 전 Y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왜? 뭐든 궁금함이 있어야 더 파헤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더 알아갈 수 있고 그 상대방한테 물어봤을 때 답변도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러블리? 시작! 사랑, 우정. 사랑, 우정, 따뜻. 이렇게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사랑으로 뽑겠습니다. 사랑을 표현하고 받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, 그리고 제가 사랑 그 자체이기 때문에 사랑이 저를 대표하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. Y 구독자 여러분, I love you. 메시지, 카톡, 네이버. 어, 이게 바로 안 떠오르네요. 오히려 여가 시간은 계획적으로 보내지 않습니다. 플랜 F까지 세워둬서 그런가? 여가 시간을 보내는 거에는 수많은 열 가지들을 다 생각을 해놔요. 만약에 실패했을 때 그 플랜 B도 생각해두는 편이라 J인 것 같은데? 사랑 그 잡채. <laughs> 어, 괜찮았다. 사랑 그 잡채. 사랑스럽기도 하지만 주변인들한테도 많이 사랑을 받고 주고 있기 때문에 제목을 사랑 그 잡채라고 짓고 싶습니다. 뚜스. 무언가를 또 배우고 있을 것 같은데 그때는 뭘 배우고 있을지 좀 궁금해요. 배운 다음에 무언가를 완성본을 갖고 있을지. 제가 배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배움의 끝이 또 결과물일 수도 있잖아요. 아니면 또 누구를 가르치고 있다던가, 아니면 또 깨달음을 얻어서 뭘 하고 있다거나 궁금합니다. 그런 것들이. 신조어요? 진짜 잘 몰라요. 노력해보겠습니다. 이런 공유?
뉴런 공유? 새롭게 뛰는 걸 공유한다? 뭐 요즘 이렇게 같이 뛰는 패밀리들이 있다고 하잖아요.
생각이 일치한다라는 뜻의 어, 너 나랑 뉴런 공유했어.
어...
이런.
찌찌뽕이지 않았나요? 아, 찌찌뽕! 막 이랬는데. <laughs> 메모해 두겠습니다. 제가 너만의 거리에서 우리는 이라는 드라마에서 박차열아 역을 맡았는데 그 친구가 가진 뭔가 주변인을 감싸고 뭔가 용기를 보듬어주는 그런 모습이 제가 제 주변인들한테 하는 모습과 조금 비슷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진짜 신조어인 것 같아요. 그르르칵? 그르르칵? 긁는 소리? 카드? 카드 긁는 소리? 그르르칵?
편의점 의자예요.
우리 편의점 의자 소리까지 이제 우리가 <laughs> 음, 맞죠.
의자죠. 편의점 의자.
그 의자가 주는. 그죠.
네.
싫어하실 것 같은데. 블랙페퍼 닭가슴살에 식물성 두유 그런 걸 좋아합니다. 네, 편의점에서는 좀 자극적인 음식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것들을 좀 챙겨 먹는 편인 것 같아요. 과일도 자주 사 먹고요. 그르륵각. <laughs> 어, 그르륵각 하지 마 이러면 되는 거지, 이제 주변인들한테.
거기 앉아봐.
아, 그 아예 의자를 뜻하는 게 그르륵각이에요? 그르륵각 없잖아. 그렇구나.
하나, 둘, 셋.
세스코. 왜냐면 오늘 당일에 저희 메이크업 쌤이 바퀴벌레를 보셨다고 해가지고 제가 세스코가 돼서 꼭 그 바퀴벌레를 잡아드리고 싶습니다. 벌레는 무섭지 않습니다. 어, 아메바 소녀들과 학교 괴담은요, 호러 코미디인데 귀신과의 숨바꼭질을 통해서 이야기가 그려지는 영화입니다. 저도 실제로 귀신을 되게 무서워하지만 정말 재밌게 찍었고 재밌을 것 같은 영화니까요. 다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귀신을 무서워하는 걸 감독님이 아셔서 굉장히 촬영 현장에 대해서 겁이 제가 갖고 올까 봐 걱정을 많이 해주셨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촬영을 하고 현장에 적응을 해서 감독님이 귀신 안 무서워하는 거 아니냐고 놀리셨다라는 그런 비하인드가 있습니다. 이 정도는 오케이? 슈퍼마켓 딸! 어렸을 때는 문구점 딸이 되고 싶다고 했는데 커보니까 물가가 점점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더 현실적으로 더 이익이 되지 않을까. 또 저희 엄마가 손이 엄청 크시거든요. 그래서 슈퍼마켓 딸 도전! 저 T였어요? <laughs> 최근의 과거까지도 괜찮은 거죠. 저는 우정들과 저희 팬분들과 함께했던 시간으로 좀 많이 돌아가고 싶은데 그중에서도 콘서트 하던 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. 그죠. 아무래도 공연을 하면서 즐거워해 주시던 우정들의 에너지가 잊혀지지도 않고 전율은 너무 짜릿했기 때문에 또 한 번 겪고 싶고 또 한 번 느끼고 싶습니다. 어, 저는 죽는 날짜와 시간 알기. 어, 저만 슬프면 될 것 같아요. 그 엔딩을 아는 것보다는 내가 엔딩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시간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어, 생각은 안 해봤는데? 밥은 먹었어? 이렇게 짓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제 묘에 인사하러 와주시는 주변 지인, 가족분, 뭐 많은 분들에게 오비로 인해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메시지일 것 같아서 밥은 먹었어?
감사합니다. 아, 좀 긴장했었어요. 삼 초. 휴. 저는 하나를 썼고 두 개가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나는 데뷔해서 멤버들을 만나고 우리 팬분들, 우정들을 만난 게 딱 첫 번째 쓴 행운인 것 같고요. 두 가지는 아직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시작을 했으니 중간 지점인 두 번째 거는 저를 위해 한번 쓰고, 세 번째 거는 노후에 쓸까요? 하, 약간 더 노후? 나를 위해 쓴 게 십 년 뒤라 생각하면 노후에 쓰겠습니다. 제이였다 방금. 반짝반짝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마지막은 사랑해 라는 말인 것 같습니다. 지갑, 립밤, 비타민 잊지 않고 챙기고 다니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이 세 가지 중에 지갑을 좀 많이 두고 다니는 <laughs> 편인 것 같아요. 보부상은 아닌데 보부상 같은 느낌? 여가 보낼 때는 세 가지만 들고 다니고요. 스케줄 할 때는 진짜 보부상으로 다녀요. 어... 아니요. 외출할 때는 지갑, 핸드폰, 립스틱이 끝인 것 같습니다.
끝났어요. N초 인터뷰 어떠셨나요?
항상 제가 컨텐츠로 화면에서만 봤는데 이렇게 제가 직접 하게 되니까 너무나도 재밌었고 또 삼 초라서 좀 긴장했었거든요. 근데 너무 재밌기도 했고 또 Y 매거진이 삼 주년이 됐는데 제가 또 삼 초로 하게 돼서 너무 재밌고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손주연이었고요. Y 매거진 구독자 여러분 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기대와 관심 가져주시면서 저를 바라봐 주세요. 구독, 댓글, 알림, 좋아요 다 그냥 꾹꾹꾹 눌러주세요. 댓글은 엄지척으로 해주시고요. 여러분 안녕. 아, 삼 초? 뭐든 부딪혀 봐야죠.